X는 로그 A의 n승 꼴이라니까 이 로그 형태로 표현한 거죠. 밑이 A일 때 A가 밑이 로그 쪽에 있다고. 자, 그러면 얘가 밑이 4가 있죠. 그러니까 4가 되면 어떻게 돼? 이 지수가 커지면서 로그 밑이 4가 작아지고 16이 될 거야. 됐죠? 자, 똑같은 이유로 얘 4번도 밑이 5가 중요한데 5가 오른쪽으로 간다는 얘기죠. 그러면 1이 커지면서 로그 5가 생기고 오른쪽에는 5는 그대로 진수가 된다고. 됩니까? 자, 그럼 똑같은 규칙으로 두 번째 것도 해볼게. 자, 밑이 왼쪽에 있는 지수 형태에 있는 거를 오른쪽으로 옮기는 게 로그 꼴이야. 그러면 지수가 마이너스 3이 남고 로그 10이면서 진수가 0.001 된다 이거죠. 규칙이. 요 규칙만 일단 이해해. 자, 똑같은 이유로 이제 5번도 봅시다. 밑이 먼저 우선순위. 밑이 왼쪽에 있으면 지수 형태고 오른쪽으로 가면 로그 형태가 되고 요 2분의 1이 커지면서 요게 루트 5가 진수가 된다. 이런 거죠. 패턴이. 자, 패턴만 봅시다. 그 다음에 얘도 똑같아. 밑이 먼저 보시고 0이 되면 뭐가 된다? 밑이 4일 때 진수가 1이라고. 그러니까 밑이 표시하고 나머지 숫자는 가만히 있을 건데 크기만 바뀔 뿐이야. 다시 또 밑이 루트 3이야. 4가 커지고 로그 루트 3의 진수가 9가 된다. 이거죠. 이런 패턴을 간다고. 됐습니까? 그래서 밑이 가장 중요하고 왼쪽에 있을 때 지수 형태, 오른쪽 가면 로그 형태. 됐음? 밑이 커지면 지수 형태, 밑이 작아지면 로그 형태. 같은 내용을 표현 방법이 차이야. 루트랑 비슷하다 했죠? 루트 9랑 우리가 3하고 똑같은 거 알고 있죠? 이런 거야. 같은 걸 다르게 표현해. 내용 같은데 표현이 루트를 표현하냐 안 하냐지. 3을 굳이 루트 9를 하는 이유는 루트로 같이 바꿀 수 없는 게 있지. 얘는 둘 다 되지만 루트 3 같은 경우는 다른 거 할 수 없죠. 자연수, 일수. 이건 안 되지. 그래서 이걸 배우는 거라고. 하나밖에 안 되는 게 있으니. 마찬가지 로그도 이렇게 되는 게 있지만 안 되는 것도 있겠죠. 그래서 지금 두 가지 배우는 거야. 지금 되는 거부터 하는 게 쉬우니까. 됩니까?